선두를 달리고 있는 엘지 트윈스 그리고 최하위에 위치해 있는 키움 히어로즈, 오늘 엠비씨 선데이 baseball로 이 대결 정민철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신민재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번 김현수, 삼 번 오스틴, 사 번 문보경, 문성주 선수가 오늘 오 번에 위치합니다. 송승기 선수 열한 경기에 나와서 육 승 삼 패 이 점 오육의 평균 자책점. 이 번 타자 송성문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번 최주환, 삼 번 이주형, 사 번 임주열, 오 번 김건희. 오십칠 일 만에 등판을 알리고 있습니다. 세 경기에 나와서 이 승을 챙겼고 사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신민재 상대. 신민재가 받아친 이 타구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신민재 이 루까지 노려요. 이 루까지. 이 루, 이 루에 도착. 빠른 발로 이 루까지 점령하고 있는 신민재.
내야 머리 위로 날아가는 공이 아니었기 때문에 신민재의 주력은 충분히 이 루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열 경기 연속해서 안타를 맛보고 있는 신민재 이 루까지 도착. 일 회부터 기회를 잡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 입장에서는 천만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득점권 타율 사 할 삼 푼 사 리로 삼 위를 기록 중인 김현수 선수인데 땅볼이 됐고요. 이 루 쫓아가서 아웃시키고 신민재는 삼 루까지 도착합니다. 스트라이크 투로 오스틴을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 타구는 유격수 일 루에 신민재는 그 사이에 홈을 밟으면서 선취점 가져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자, 이번 시리즈 이 득점에 그쳤다고 말씀드렸는데 일 회부터 득점을 올린 건 엘지 입장에서는 호재고요.
덕수고 출신의 정현우 선수 풀카운트까지 갑니다. 낮은 공의 헛스윙. <laughs> 자, 부모님들 좋아하시네요. 예.
네, 상당히 높기 때문에 굴절되는 느낌은 아마 커브와 흡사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속도가 약간 빠른 커브로 아마 느껴질 거예요.
음. 육 번 타자 구본혁 밀었어요. 우측 우익수 잡아내면서 투아웃. 투투. 낮은 코스 루킹 삼진. 삼진 두 개를 곁들이면서 이 회 삼자 범퇴 이닝 만드는 정현우입니다.
좋은 피지컬, 파워 툴이 있지만 밀어치기도 잘합니다.
어.
네. 아, 지금 티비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장신의 송승기가 아닌데 팔 높이가 높죠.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존 공략. 그렇죠.
바깥쪽에 우타자 저게 꽂히면 정타가 잘 안 나오죠.
어.
리그 평균 자책점 오 위입니다. 대단한 예, 행보를 걷고 있어요.
땅볼이 됐고요. 유격수 빠르게 여유있게 처리하면서 원아웃입니다.
일 할 오 리의 타율 세 경기 만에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린 박수종. 이루수와 우익수, 우익수 내려와서 잡아내고 있는 문성주 투아웃.
어, 다른 투수보다 한 몇 바퀴는 더 도는 느낌, 더 도는 느낌. 회전력이 아주 좋네요.
예. 스트라이크 투에서 다시 한번 땅볼 유도 뒤로 가면서 신민재가 일 루에 뿌립니다. 이렇게 이 회 말 송승기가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냅니다.
옆에 이제 친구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네요.
예.
예. 낮은 공 그대로 헛스윙이 됐고
자, 배트에 맞았다고 지금 네, 손용준 선수가 하소연을 합니다.
어. 자, 계속 한번 이야기를 이어가 봅니다만 삼진 아웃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다시?
자, 포크볼이고요.
음,
자, 이런 경우가 왕왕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땅에 떨어지는 소리와 뭔가 느낌이 혼합이 돼서 맞았다고 이제 느끼는 경우가 꽤 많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렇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빠른 타구 일단 잘 잡아냈고 베이스 밟습니다.
와.
그리고 신민재가 다시 일, 이간을 뺍니다. 정현우를 상대로 오늘 안타 두 개.
아, 팀은 뭐 도루 쌓인 더 좋죠.
그렇죠.
예.
이 타구는 이루수 정면 이렇게 잡으면서 쓰리아웃 잔루 일 루를 남기게 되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이 할 일 푼대지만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아주 큰 역할을 자주 해주거든요.
음,
예.
그렇습니다. 우측으로 걷어 올렸고 우측 깊숙한 타구 쫓아갑니다. 우익수! 우익수 문성주 잡았어요.
잡았어요. 야. <laughs>
집념의 수비.
슬라이딩을 해서 꽤 오랜 시간 공을 지켜보면서 잡는 거잖아요.
자, 투수 강습 타구 내야에서 이번엔 좋은 수비. 외야 그리고 내야에서 탄탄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엘지 트윈스.
아, 송승기 선수 기분 좋겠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사 번 타자 임지열. 이번에는 센터 쪽 박해민 앞에 떨어지는 안타. 오늘 경기 히어로즈의 첫 안타는 임지열입니다.
뭔가 유인구를 던져보고 아주 수준 있는 피칭을 하는 거예요.
땅볼 쓰리아웃. 문성주의 수비가 빛났던 사 회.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좋은 모습을 이어갑니다. 오 회로 갑니다. 풀카운트 삼 루수 송성문이 차분하게 처리하면서 원아웃.
변화구 타이밍 맞춰서 때렸고 일 루의 처리, 투아웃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박해민과의 대결, 높이 아주 높이 솟구치는 이 타구, 중견수 이주영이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삼 자 범퇴 이닝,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책임지고 있는 만 십구 세의 정현우 선수입니다. 조영건 선수가 올라왔어요. 열두 경기에 나섰고 일 승 삼 패 칠 점 사일의 평균 자책점.
어차피 타자가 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있지만 제구가 안 되는 거. 홍원기 감독은 아직까지 이제 목이 마릅니다.
음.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하는데 김현수가 받아쳤고 중견수가 뒤쪽으로 갑니다. 쫓아가는 이 타구! 담장 때립니다. 담장 때렸고 신민재의 빠른 발 삼 루 돌았어요. 홈까지 한 점을 더 추가하는 엘지 트윈스. 오늘도 해결사 김현수의 적시타로 이 대 영으로 벌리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그러니까 타구에 이게 이제 넘어갔으면 더할 나위 없는데, 하지만 이제 중요한 상황에 이 장타가 나왔다라는 점.
이렇게 김현수의 이 루타가 터지면서 두 점 차로 벌리고 있는 엘지 트윈스. 삼 번 타자 이주형 선수. 지금 히어로즈는 송성문. 어어.
아이고.
자, 지금은 변화구였는데 머리를 맞았어요.
어. 예, 아무래도 이제 머리이기 때문에 네.
확인을 이후에 잘 해봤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은 이주형 선수 괜찮아 보입니다. 뭐 빠른 공은 아니었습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송승기 선수 이주형 선수를 바라보고 인사를 합니다.
그 선수단 분위기는 키움이 좀 좋아요.
자, 한번 떨어뜨려 보는데, 자, 사사구가 연속해서 나오면서 지금 이 루와 일 루 기회, 피장타율도 영 점 일삼육, 그리고 피오피에스도 영 점 이구구에 머뭅니다.
예. 네.
득점권 관리를 시즌 내내 잘해온 송승기. 그리고 이 타구는 라인 드라이브 아웃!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이 대 영의 스코어가 유지됩니다. 오늘 완벽한 투구의 송승기입니다. 칠 회로 갑니다. 이 패 이 홀드 사 점 삼공의 평균 자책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 타구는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그러니까 이쪽 타구가 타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조정 기간을 좀 주고 싶은데 내야 상황이 좀 녹록지가 않아요.
음, 그렇습니다.
느린 땅볼 오지환만 아웃시킵니다. 일 사 이 루로 바뀝니다. 잘 치고 잘 달리고 잘 던지고 <laughs> 그야말로 뭐 야구의 기본이죠.
그렇죠.
이렇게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이 루타 그리고 안타 볼넷 하나 삼 출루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신민재. 깨뜨려야 하는 엘지 트윈스. 이 루에는 이주헌. 일 루수 스쳐 지나갑니다. 이주헌 삼 루 돌았어요. 홈까지 쇄도합니다. 홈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루까지 가는 신민재, 오늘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는군요. 이렇게 한 점 더 추가하는 엘지 트윈스. 스코어는 삼 대 영 석점 차로 벌립니다. 우측 우측 갑니다. 넘어갔어요.
전성기죠. 전성기 때 모습이 나옵니다. 올 시즌.
김현수의 투런 홈런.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영까지 벌어집니다. 열두 경기 삼십사 이닝 일 승 이 패 오 점 오육의 평균 자책점. 오스틴의 타구는 느린 땅볼인데 일 루 볼입니다. 일 루에서 오스틴 세이프입니다. 몰아치겠다는 염경엽 감독. 문보경 우측 우측 다시 한번 넘어갔어요. 또 한 차례 홈런. 유월의 첫 번째 홈런을 신고합니다. 이제 칠 대 영. 칠 회 빅이닝 오 득점을 대거 만들어내면서 일곱 점 차로 점수차를 벌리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대타 원성준 선수가 지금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이 좀 선호하는 점수 차예요.
그렇죠.
네.
우측에 안타가 되는군요. 물론 이제 이후에 계속 스탯이 하락을 하면서 부진했고 또 방출을 당하기도 했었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어떤 장타툴, 자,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 처음이거든요. 물론 이제 장타툴은 뭐 익히 뭐 다 소문이 난 선수지만 그 타율적으로 보면 올 시즌 지금 순항 중이에요.
그렇죠. 예. 네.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아, 이 바깥쪽 포심은 위력 있습니다.
연속 타자 삼진. 그러니까 그 이전의 기억에 트라우마로 남아서 순간 우, 아, 움찔했다고 했고요.
어,
이번엔 우측으로 타구를 날려보냅니다. 우익수! 또다시 한번 우익수 쪽에서 이번엔 송찬의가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칠 이닝을 완벽하게 틀어막고 있는 송승기입니다. 자, 두 경기만 치렀죠. 복귀 이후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유영찬 선수입니다. 자, 초구를 돌렸어요. 우측 높이, 우측 깊숙한 타구, 우측 넘어갑니다.
자, 아까도 이 전 타석에서도 우측에 안타를 만들었잖아요. 자, 뭔가 이 경기에서 얻는 게 있어야 되는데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소득이 있습니다.
자, 볼넷이에요. 빗맞았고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양현종이 드디어 프로 무대에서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유영찬에게 만들어냈잖아요. 예, 굉장히 의미가 있는 오늘 키움이 소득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죠.
정현우 선수의 건강한 복귀도 있고요.
그러네요. 예.
야무진 타구를 날렸는데
유격수 정면 더블 플레이. 이렇게 투아웃.
건강한 모습, 예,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야를 관통합니다. 한 점을 더 따라붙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오선진의 적시타 칠 대 이가 됩니다. 히어로즈 유니폼을 입었던 박동원이 시구를 받고 또 당시 염경엽 감독이었는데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엘지 트윈스가 이 연패를 끊어내면서 다시 육 할 승률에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송승기, 정현우 선수의 멋진 대결도 볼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이제 걱정이었던 엘지 트윈스의 득점력 오늘 경기에서는 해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